천구백구십칠 년 겨울 우리나라가 외환위기에 빠졌을 때 얘기입니다. 전 세계 언론은 한국 경제가 무너지고 있다고 떠들어댔습니다. 환율이 하루아침에 치솟고 기업들이 줄줄이 쓰러지며 대한민국은 국가 부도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. 그 시절 저는 뉴욕에 있었습니다. 위성으로 보내지는 케이비에스 조국 뉴스에서 이런 장면을 봤습니다. 당시 임창열 부총리 일행이 뉴욕 공항에 도착했지만 공식 일정도 맞이할 사람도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비드 들어온 것이죠. 그 장면을 보고 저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그 시절 얘기입니다. 그때 저는 먼저 뉴욕 유대인 사회의 중심 인물이었던 마이클 나스밤 회장을 찾아갔습니다. 한국 사회와 유대계는 이렇게 잘 지내고 있었죠. 그는 유대계 대표 인물로 금융산업계의 폭넓은 네트워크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. 그 형은 빌 클린턴 대통령 수석 보좌관이었습니다. 나스밤 회장은 저를 한 인물에게 연결해 주었습니다. 그가 바로 윌버 로스였습니다. 지난 트럼프 정부 때 상무장관을 지냈죠. 윌버 로스는 단순한 금융인이 아니었습니다. 그는 세계 금융의 상징인 로스차일드 그룹의 북미 지역 사장이었습니다. 그 영향력은 미국 월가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자본시장에 뻗어 있었고, 그와 연결된다는 것은 세계 금융의 한 축과 닿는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. 윌버 로스는 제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 아내가 뉴욕 주지사 선거로 나가니까 선거 캠페인에 힘을 보태줄 수 있느냐? 그렇게 한다면 내가 한국을 돕는 일에 나서겠다. 그건 단순한 호의가 아니었습니다. 저에게는 조건이었고 뉴욕 한인사회는 그 조건을 받아들여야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제 사비를 들여서 뉴욕에서 대규모 베치 로스 캠페인 파티를 열고 선거운동을 했습니다. 한인사회 인사들 초청하고 뉴욕 정치인들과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. 캠페인 홍보와 모금에 발벗고 나서면서 뉴욕 한인사회가 공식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 나갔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저는 한인 커뮤니티의 결집력을 보여주었고, 윌버 로스는 그 진심과 실행력을 직접 확인했습니다. 윌버 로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. 그리고 그는 직접 한국에 갔습니다. 한국어 명함을 만들어 달라 해서 한국어 명함을 제가 만들어주고 잠실 롯데호텔을 예약해서 머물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한국에서의 활동이 시작됐고, 곧 그는 김대중 대통령 당선자를 만나 중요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그 순간부터 그 역할과 영향력이 본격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했지요. 대한민국 일 등 시니어 ngo KARP 대한은퇴자협회입니다.